여기 저는 이제 방금 들으신 길치라는 곡에 대해 짧게 얘기해보자면, 이제 저는 광주 출신이에요. 네, 경기도 광주가 아니라 저 멀리 더 남쪽에 있는 광주라서 서울에 처음에 살 때 살짝 좀 뭔가 아는 사람도 없고, 이제 기숙사 룸메이트랑 이제 대학교 이제 동기들이 이제 처음으로 이제 만난 친구들 그랬었는데 조금 막막했던 것 같아요. 특히 이제 막 낮 시간에 막 수업도 듣고 막 이렇게 뭐 개강 파티도 하고 막 이렇게 저렇게 막 술도 마시고 놀고 할 땐 괜찮은데, 집에 가는 그 길이, 그리고 집에 딱 와서 방문을 닫았을 때 그 적막함이 왠지 좀 굉장히 좀 낯설었던, 그리고 그 낯섦이 그때는 좀 두려웠어요. 지금은 좀 더 강해진다고 <laughs> 믿고 싶은데, 아무튼 이제 여러분들도 서울이 고향인 분도 계시고 아닌 분도 계실 수도 있고, 뭐 낙원상가가 고향인 분도 계실 수도 있고, 네. 이 기타는 낙원상가가 고향인가요? 네. 네. 어떤 기타들은 또 낙원상가가 고향일 텐데, 아무튼 뭐 꼭 서울에 살더라도 우리가 이제 타향살이 같이 인생이 느껴질 때도 있잖아요. 그럴 때 방금 들으신 곡이 여러분들에게 조촐한 위로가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띄워드렸습니다. 네, 타고난 길치였고요. 네. 그러면은 이제 트럼페터 장보석과 마지막으로 맞춰보는 곡은 전기뱀장어 3집 수록곡 중에 장마라는 곡이 있어요. 네.